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광치기 해변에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1코스랑 2코스를 다 갈 수 있는 곳인데요. 여기에서 템포를 찍을 수 있습니다. 코스는 <laughs> 여기에 보시면 이쪽으로 가면 2코스하고 1코스 갈 수 있는 길들이 있고요. 저희는 오늘 올레 코스로 갈 것은 아니고 그 광치기 해변 산책로를 걸어보겠습니다. 가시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쪽으로 가면 성산일출봉 가는 거고, 저희는 이제 광치기 해변 쪽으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저희는 올레 2코스 걷고 있습니다.
저희는 왼쪽으로 해서 걸어보겠습니다. 여기가 성산 5조 지질 트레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철새 도래지래요. 겨울에 철새들이 겨울나기 너무 좋은 곳이라고 하네요. 이것도 설명해 드릴까요? 여기가 조선시대에 그 뚝을 쌓아가지고 논을 만들었는데 그게 늪지대로 변했고 지금은 이제 거의 버려진 상태지만 독특하고 아름다운 풍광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쪽이 오조리 지역인데 제주도에서 아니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지역이라고 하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 성산 일출봉을 보면서 멍 때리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다.
길 따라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 5,000번 정도 걸었는데 돌아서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쭉 가면 이렇게 삥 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돌아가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제 오늘 성산 조개바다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너무 이른 시간에 라서 참여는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성산일출봉 근처 광치기 해변부터 오조리까지 걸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산책이었습니다. 아, 더워. 감사합니다.